네, 안녕하십니까. 디벼주마의 김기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예고를 해드렸던 바와 같이 줄줄이 법칙이 이제 1로 가죠. 자, 줄줄이 법칙이라고 한 거는 다시 한번 포인트를 짚고 가면, 결과적으로 명사에, 예, 이 명사는 그 완전한 문장 내에 있겠죠. 뭐 이렇게 되고, 어쨌든 간에 이 명사가 자석 역할을 해서 그 뒤에 떨거지를 이렇게 붙인다. 예를 들어 갖고 이거를 1번이라고 그러고 이거를 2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즉 1번 명사, 2번 명사라고 얘기를 하면 떨거지가 이제 이 뒤에 붙는 거죠. 그죠? 여기나 아니면 여기나 이렇게 붙는 경우. 물론 이 떨거지가 요 앞쪽에도 이제 쉼표를 이렇게 찍고 요 부분에도 떨거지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일단은 지금 요런 부분은 이렇게 떨거지가 오는 이 위치는 사실 제가 쓴 두 번째 쓴 너구리 영어 책을 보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읽으신 분은 아실 거예요. 어쨌든 지금 관계는 요 관계를 알아보자. 요 두 부분의 관계. 오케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뽑아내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예, 요거와 이 뒤에 떨거지의 관계를 한번 알아봅시다 라고 하는 요 부분을 지금 집중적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지금 줄줄이 법칙 1번은요. 줄줄이 법칙 1번은 아시다시피 이 떨거지가 보통 이제 단어 덩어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 첫 번째 단어가 예, that으로 시작하는 경우에요. 예. That으로 시작해서 나오는 게 줄줄이 법칙 1번과 그리고 2번까지 예, 커버를 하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진도를 나가면서 줄줄이 법칙 1번과 2번 다 공통점이 뭐라 그랬어요? 바로 요 자리에 that이라는 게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that으로 시작하는 줄줄이 법칙 1번과 2번 이것은 요 떨거지 부분이 항상 해석이 일관돼요. 어떤 해석이 나오냐면 이 밑줄을 치면서 이러이러한 이란 말이 나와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앞에 있는 말을 꾸밉니다. 명사죠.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명사 이렇게 지금 말이 되는 거죠. 이해가세요? 다 했을까요? 예. 요 떨거지 부분이 that으로 시작하는 이 떨거지는 이러이러 한국말로 쓰자면 이러이러한 돼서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 역할을 해서 이게 한 덩어리가 되어갖고 말이 되죠. 예를 들어서 이미 여러분은 이 책을 읽으셨잖아요. 그렇죠? 제가 항상 진도를 이미 읽으신 분들도 다음 진도는 여기 나가겠다 그러면 미리 좀 읽으세요. 이 다음 강의 파일을 들으시기 전에. 예를 들어서 어떤 말들, 지금 여기 뭐 본문들이 있는데 이 본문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자, 여기 보면 요 말이 벌써 보이네요. 이러이러한 명사 보이세요? 무엇을 할 차례 보이시나? 그러면 이것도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놓고 뒤에 떨거지가 이렇게 오는데 이거를 that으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구조예요. 오케이? 또 있나? 는 영어 문장. 아, 여기 있네. 명사가 뒤에 나오는 즉 주어와 목적어란 자석이 귀찮게 따라붙어 영어 문장을 하나없이 길게 하는 떨거지 쇠붙이의 구조. <laughs> 아시겠어요? 예, 지금 굉장히 긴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구조 이렇게 들어가고 뒤에 이러이러이러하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까만 걸로 제가 밑줄을 치는 부분이 다, 예, 다 여기에 해당되는, 되게 길어지겠죠? 아마 이거는 하나의 떨거지가 아니고 떨거지가 한 개, 두 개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떨거지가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이것들을 다 싸잡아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싸잡아서 이러이러한이라고 이제 해석이 되면서 앞에 있는 말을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재밌지 않습니까? 지금 본문 자체에서 그런 말을 지금 찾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 패턴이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한번 뭐 여기도 한번 볼까요? 바로 앞에서 제가 드렸던 예문 3개. 이해가세요? 그러면 이것도 명사가 바로 예문 3개. 예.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바로 앞에서 제가 드렸던 그럼 이러이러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조가 됩니다. 영어로 쓰면. 이해가세요? 그러면 이걸 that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거죠. 첫 단어를. 그랬을 때 이 that을요, 흔히 뭐라고 부르냐면 관계대명사란 말을 써요. 저는 이 용어를 쓰지 않는데 어쨌든 하도 여러분이 많이 듣고 앞으로도 많이 들으실 거예요. 다른 어떤 수업을 들으면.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말에 대해서 명확하게 명쾌하게 좀, 예, 그냥 용어 자체만, 예, 그냥 이렇게 듣고 그러지 마시고 이 자체에서 느낌이, 감흥이 있으셔야 돼요. 자, 일단 이건 두 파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하나는 관계고 하나는 대명사예요. 오케이? 자, 관계, 왜 관계란 말을 썼냐면, 관계 뭐냐면 이 떨거지와, 네, 이 떨거지와 명사와의 관계란 얘기예요. 결과적으로는.
이해가세요? 떨거지와 이 명사가 어떤 관계, 지금 보면 관계가 딱 명확하죠? 이러이러한이라는 해석이 떨거지에서 나오고 이러이러한 해갖고 명사를 꾸며주잖아요. 그래서 관계란 말을 집어넣을 수 있고요. 대명사란 말을 왜 하냐면 지금은 that이 이런 용어를 쓴다는 겁니다. 이 that에 해당되는 용어가 관계대명사라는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떨거지의 첫 단어로서 떨거지와 이 앞에 있는 명사의 관계를 이어준다라고 하는 말에서 관계고요. 왜 근데 that을 대명사라고 부르냐면, 그럼 대명사라는 용어를 확실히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대명사라고 하는 말은요, 여기 명사 보이시죠? 자, 명사이긴 한데 대신해 준다라는 얘기예요. 대신해주는 명사다. 그럼 뭘 대신하냐면 어떤 명사를 대신한다는 얘기예요. 무슨 명사를 대신하냐면 이 대시, 이 앞에 있는 이 명사를 대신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앞에 있는 명사, 이거는 지금 완전한 문장에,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 게 완전한 문장에 있잖아요. 그 내부에 이렇게 여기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여기 요 명사를 그대로 받아서 이 that이, 근데 이 that은 어느 영역에 있어요 지금? 예, 떨거지 영역 내에 있잖아요. 이게 암만 떨거지가 1번, 2번, 3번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that이, 예, 이 떨거지 영역 내에 첫 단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나뉘는 거죠. 영역 자체가. 예, 영역이 이렇게 나뉘는 거예요. 그래서 예, 대명사다, 지금 대명사다란 말을 썼잖아요. 예, 그러면 요거를 지금 가리킨다. 똑같은 놈이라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그래서 관계 대명사란 말을 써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런 의문을 혹시 가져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이런 의문을 왜 안 가졌는지 저도 학생 때, 그리고 왜 선생님들이 안 가르쳐줬는지 참 <laughs> 지금 와도 의문스러운데, 왜 하필이면 이 단어일까? 왜 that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야 되느냐? 왜 썼을까? 라고 하는 게 의문스럽지 않으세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잘 보세요. 이거는 관계 대명사라고 불러요. 지금 이런 관계, 이런 구조 내에서는. 그런데 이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that은 언제 쓰이죠? 거기에 열쇠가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that을 언제 that을 쓰죠? 어떤 말을 하고 싶을 때, 예, 저것이란 말을 쓰거나 그럴 때 that 쓰고요. 또는 저 이런 말을 할 때도 that을 쓰죠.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지우고 깨끗하게 지우고 한번 해보죠. 자, 예를 들어갖고 한국말로 저것은 내 휴대폰이야.
폰이야. 저것 명사란 게 딱 느낌이 오죠. 은이 붙었으니까 한국말로. 오케이? 그럼 저것이란 단어는 that이고 은은 영어로는 표기가 안 되니까 은 다음에 2번 자리, 은 자리에다 2번 자리 동사를 넣으면 되죠. Is 나머지는 내 휴대폰, my cell phone 해하고 cell phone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요거 자체가 이렇게 명사고 요거 명사고, 그쵸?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예, 이것처럼 지금 저것이란 말로도 쓰고요. 이런 첫 번째.